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호보켄 신발입니다. 호보켄. 이제 여름 다 돼가잖아요. 여름의 필수 무엇입니까? 신발, 샌들이죠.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호보켄의 MERU 제품입니다. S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브라운, 그리고 gray and black 이렇게 있는데 사이즈는 250에서 280까지 있어요. 남성용 신발이고요. 제가 진짜 좋아 보이길래 갖고 왔습니다. 남성용 250에서 280mm, 밀리미터. 아까 직접 신어봤거든요. 직접 신어봤는데 오래 걸어도 이게 발에 무리가 없을 만큼 쿠션감이 진짜 좋고 일단 심플하잖아요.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려요. 아, 제가 아까 이거 신고서는 집에 돌아다녀 봤거든요. 진짜 편해요. 썸머샌들. 이게 보이기에는 되게 심플하고 클래식해 보이지만 직접 신으면은 되게 패셔너블해요. 진짜 편해요. 자, 여기에 이렇게 찍찍이가 있어요. 찍찍이가 있어서 발목이 두꺼우신 분들도 쉽게 신으실 수 있어요. 짠! 되게 여기 구멍들이 많아서 통풍이 잘 되게끔 돼 있어요. cushioning이 추가되어 있어서 아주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름이 곧입니다, 여러분. 샌들 하나 마련해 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통풍도 잘 되는 이 샌들. 네, 호보켄 S마켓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